같이 함께 서주시면 되겠네요. 네, 사이드에 또 RESCENE 멤버들도 같이 함께 서주고 계십니다. 아, 캐릭터들과 인사를 나누고 있어요. 아, 이렇게 우리 함께하는 이 행사의 의미, 바로 만남이라는 주제로 펼쳐지는 슬로건입니다. 자, 이렇게 기념 촬영으로 함께 이어집니다. 네. 됐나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무대를 빛내준 라이브분들, 그리고 RESCENE 캐릭터 친구들도, 어머, RESCENE 분들이 캐릭터 너무 좋아해가지고 <laughs> 같이 어머 너무 신나네요. 그죠? 어머, 하이파이브로 함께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렇게 캐릭터를 보면 동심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죠? 우리.